장로들과의 이제 대화 가운데에서 장로들은 유전을 중요시 여기죠. 자기들이 만든 유전이에요. 그런가 동시에 우리 주님은 특별히 외형적인 어떤 유전적인 규칙과 법칙보다 내면의 부정한 것들을 씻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나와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한 것이 나와요. 바리새인들은 외모를 중요하나 나 여호와는 내 중심을 보시느니라. 왜냐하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음식 먹는 이것을 보면서 물을 뿌리지 않고서도 먹지 아니하며 그 위에 여러 가지를 지키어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깨끗이 씻음이로라. 여기 3절과 4절에 보니 그렇네요. 부정한 손으로 떡을 손을 씻지 않으면 아무래도 불결하지요. 그건 당연한 이야기지만 여러분, 그런 것만 문제 삼는 것도 문제죠. 내면이 더 중요하다는 걸 주님이 말씀해요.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하는 말씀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도다 그 말이에요. 너희가 전통은 지키는 것 같고 외형적인 규례는 외형적으로 지키는 것 같지만 그러나 내가 볼 때 너희들의 심령은 상당히 더럽도다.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고르반 이 말이 하나님께 드렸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 내가 헌금을 이만큼 했다. 하나님께 했으니 나는 이제 뭐 안 해도 된다는 식으로 부모에게 마땅히 해야 될 공경과 효도는 하지 않는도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떨까요? 내가 오늘 주일 지켰으니, 내가 주님 앞에 헌금했으니, 내가 오늘 예배 드렸으니 우리의 삶이 변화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야 하잖아요. 여러분, 예배 드리고 나서의 삶이 얼마나 중요해요. 예배라는 건 하나님 만나는 거죠. 하나님 만났으니 변화되어야 되죠. 그래서 예배는 형식적인 절차로 진행하고, 하나님 만나는 것은 형식적인 것으로 진행하고 그 다음에는 자기 마음대로 살겠다고 한다면 이 사람은 정녕 하나님을 만난 자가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식적으로 맺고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은 완전히 우리의 생각대로 나가겠다는, 이게 위선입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부부관계 결혼을 했어요. 이혼을 하지 않아요. 그런데 형식적으로 결혼의 태도는 유지하고 있지만 전혀 사랑을 하지 않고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여러분 이 결혼 생활이 행복한 결혼 생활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결혼이라는 의미가 뭐예요? 결합되었다는 거예요. 둘이 한 마음을 이룬다는 거예요. 한 마음을 이루지 아니하고 결혼이라는 이 정말 법의 규칙 아래서 한 집안 안에서 산다고 해서 그게 과연 행복할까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외형적인 규례가 물론 필요하지만 그러나 외형적인 규례는 우리의 심령을 더 아름답고 잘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 심령의 상태를, 그래서 우리의 몸도 주는 거예요. 영혼이 중요하잖아요. 영혼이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우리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영혼을 담고 있는 그릇이에요. 용기예요. 육체의 건강도 중요해요. 그러나 영혼이 병들어 있다면 이건 상당히 심각하잖아요. 예. 우리의 육신이 행복하다고 하는데 우리의 영혼이 지옥으로 가고 있다면 이건 얼마나 심각한 문제예요. 주님이 관심을 두고 있는 게 뭘까요? 우리 영혼의 문제예요. 우리의 속의 문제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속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더럽고 추한 것들은 깨끗이 씻고, 물론 외형적으로도 우리가 깨끗해야 되겠지요. 예. 외모도 우리가 가꾸어야 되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의 속이에요. 자, 한번 보겠어요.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속에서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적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것이 다 우리의 속에서 나오는 것들이라 이 말이에요. 말은 뭐 그럴듯하게 하고 행동은 외형적으로 남들이 볼 때는 야 대단한 인격자야. 하지만 속이 이런 것으로 가득하다면 여러분 우리는 위선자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진실하게 살아요. 어디가? 속이 진실해야 돼요. 사람도 보니까요, 오래 교제하고 오래 사귈 수 있는 사람은 속이 진실한 사람이에요.
저와 여러분, 외형적인 것, 뭐 그럴듯하게 꾸미는 것 중요해요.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속마음이에요. 오늘도 우리 안에 혹시 여기 나오는 그 악한 생각이 있습니까? 음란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도적질이 있습니까? 남을 미워하는 살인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간음하는 마음, 탐욕, 악독, 속임, 음탕, 질투, 또 비방, 교만, 허세, 우매함, 이런 것들을 잘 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바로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장로들은 외형적으로는 자기들이 뭐 의로운 것처럼 거룩한 것처럼 하지만 사실은 속은 썩어서 냄새나는 회칠한 무덤과 같다다. 그런데 이방인 가운데서 여기 수로보니게 여자의 믿음이 나옵니다. 두로 지방으로 가서 한 집에 들어가는데 한 여인이 자기의 딸이 귀신 들려 고쳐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먼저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이 원리예요. 유대를 중심으로, 그 다음에 사마리아, 그 다음에 이방인의 땅끝, 이 원리를 소개해 주었어요. 아직은 지금 자녀의 떡을 먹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것은 유대 지방에, 예루살렘과 유대 지방에 먼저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점점 이방인에게, 물론 우리 주님이 그녀를 테스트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그러니까 개 취급을 당한다 할지라도 부스러기라도 달라. 여러분, 이 믿음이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부스러기 만이라도 오늘 주님 주십시오. 오늘 이 믿음으로 오늘 한날을 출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안 주시겠어요? 자비의 주님이시고 긍휼의 주님이신데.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했어요? 야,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딸이 귀신이 떠났느니라. 달려가 보니까 귀신이 떠났어요. 아이가 정상적으로 회복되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가정들의 이런 하나님의 나라가 심겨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뒤에 보면은 이제 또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시돈 땅에서 고쳐주시는 에바다, 열리라, 귀가 열립니다. 듣게 됩니다. 말도 하게 됩니다. 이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심겨지고 있다는 사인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의 심령에서부터 속이 깨끗한 예수 보혈로 씻고 우리의 더러운 것들을 깨끗이 이 새벽에 기도하는 가운데 씻으십시다. 그리고 내 가정에서도 귀신들이 떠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자녀들 속에서 에바다 열리는 이런 하늘문이 열리고 천국문이 열리는 이런 역사가 그리스도의